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장이 열리지 않는, 매해 마지막 날은 장이 열리지 않고요. 2023년을 좀 마무리하면서 차트 좀 보고 2024년 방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봅니다. 일단은 기존 가지고 있는 종목, 자, 원익 IPS, 원익홀딩스, 원익 P&E 안 팔아도 되는 꾸준하게 장기 적립, 보유, 홀딩할 수 있는 종목으로 계속 가고 있고요. 이렇게 세 개 뭉뚱그려서 가시면 될 것 같고, 하나제약 강한 슈팅이 나오면서 양봉 전환되면 집어 던져버리고, 제가 최근에 업데이트한 종목으로 옮기시면 되고요. 프롬바이오 역시 마찬가지. 자, 대창스틸 요것도 한 번은 기회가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계속 같이 보다가 집어 던지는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그다음에 진양폴리는 안 팔아도 되는 종목, HDC, 최근 들어서 건설업계, 태영건설을 주축으로 해서 뭔가 줄도산 위기, 공포 분위기 조성, 요런 느낌 나오고 있는데, 요때가 이제 건설업계에 리프레시 되는 그런 시작점이라고 보고 기조 유지하면서 계속 모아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HDC, GS건설, 뭐 이렇게 대형 건설사들은 이번 줄도산을 발판 삼아 더욱더 한 번 더 커지는 기회가 된다라는 말씀, HDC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국콜마홀딩스 10,000원 가면 버릴 거고요. 태경케미컬 여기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경케미컬 13,000에서 14,000원 영역대 지금 모아가는 타이밍. 자, 서브 T&D 7,500원 언더에서 산다면 유효하다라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7,500원에서 7,000원 정도, 여기 사이에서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고, 서브 T&D는 좀 장기적 관점에서 좀 몸집을 실을 수 있는 종목, 코세스 10,000원, 10,700원에서 지금 요 사이 10,600원, 700원에서 11,600원, 700원 요 사이 정도가 일단 1차 매수가로 보이고요. 그 다음 석경 AT, 수익권이다. 석경 AT는 이제 수익권으로 올라갔고 75,000원 되면 익절 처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다시 내려올지 아니면 지금 추세 타고 갈지 지켜보도록 하지요. 그 다음 네이버 꾸준하게 모아주시고요. 삼성 엔지니어, 자, 여기에서 만약에 2차까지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자, 제가 제시한 가격 말씀 한번 드려보면 32,500원, 그 다음에 3, 40% 빠졌던 여기 2차 가격에서 들어가셨다면 지금 이제 편안하게 평단 세계 챔피언 먹고 편안하게 익절 준비하는 이런 타이밍이고, 사실 삼성 엔지니어링은 익절이 없습니다. 익절이 없고요. 4만원 돌파까지 최소한 보겠다, 요런 느낌이어야 됩니다. 삼성 엔지니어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기대해 보고요. 그 다음에 이녹스 2차 영역대라고 말씀드렸고요. 2만원 여기 깨졌을 때 여기가 2차 영역대인데 지금도 2차 영역대 정도로 보입니다. 이녹스 모아가기 괜찮고, 그다음 강원에너지 요거는 2만원에서 25,000원이 1차 영역대고요. 2차 영역대는 어딘가요? 이거에 30%, 40%. 그러니까 6,000원 더 봐요. 14,000원, 15,000원, 요쯤. 굳이 따지자면 12,000원이니까 여기 14,500원, 15,000원, 요 사이 언저리 왔을 때 3배수 2차 가능하지만 개인적으로 이녹스랑 강원에너지는 손절의 단서를 좀 붙여놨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또 오랜 시간 시간여행을 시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그렇게 한번 말씀드리면서 일단은 굳이 따지자면 여기다라는 것만 말씀드려보고요. 내년에 1, 2, 3, 4월에 좀 의미 있는 움직임 좀 기대해 볼 만하다, 이렇게 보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오픈 종목에서 관심권으로 두고 모아갈 만한 것들을 한번 말씀드려보면 태경케미칼, 서부티앤디, 코세스, 석경, 네이버, 삼성엔지니어, 그 다음에 진양폴리, 하나제약, 그 다음에 원익 종목 3개, 요것도 다 버릴 것 없는 모아가는 종목으로서 손색이 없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고, 뭔가 내년 1, 2, 3월에 좀 의미 있는 변동이 많이 생길 겁니다. 종목들이. 그때 좀 종목 좀 정리하고 또 새로운 종목 좀 추가해서 이제는 제가 좀 여러 가지로 좀 많이 상황이 좋아져서 조금 더 능동적으로 역동적으로 좀 업데이트를 할 수 있게 돼서 2023년보다는 더 좀 활발하게 업데이트를 한다는 말씀 드리고, 제 영상을 계속해서 꾸준하게 봐주시는 분들에게 뭔가 좋은 혜택이, 좋은 뭔가 정보가 될 수 있도록 2024년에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제 영상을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2024년에도 지금과 같은 기조 유지하면서 꾸준하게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